예, 오늘 시간에는 성전에서부터 들리는 목소리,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서부터 목소리가 들려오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성전에서부터 들리는 목소리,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목소리가 들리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 나라들에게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자, 이 땅의 큰 환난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큰 환난이 일어날 때 백성들은 칼날에 죽임을 당하게 되고 모든 이방으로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사로잡혀 가는 이유, 백성들이 이방인들의 칼날에 죽임을 당하는 이유는 육신의 죄에 대한 형벌이 되겠습니다. 육신에 대한 죄에 대한 형벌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육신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너희 육신이 연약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약한 육신은 육신에 거하는 죄로, 육신에 거하는 죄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너희 지체는 그 연약한 육신을 가리키고 있고, 부정과 불법에 내준다는 것은 부정과 불법을 행하는 이방인들에게 내주는 것이 되겠고, 불법에 이른 것 같이 불법을 행하는 모든 이방 나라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은 바로 불법에 이르는 것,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는 것은 불법을 행하는 이방 나라에 이르는 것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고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갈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방인들로 인하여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에 있느냐. 자, 여기에서 어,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자, 너는 이 백성, 어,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는 어, 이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겠고, 어, 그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죽을 사람을 어, 두려워하고 어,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한다고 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학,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느냐. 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 이 학대자는 바로 이방인들. 그래서 그 이방인들의 학대로 말미암아서, 이방인들의 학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칼날에 죽임당하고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영혼을 얻는 자들은 깨어 기도한, 깨어있는 백성들. 자, 그들이 계시록 육 장 다섯째 인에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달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그 땅에 거하는 자들이 바로 죽을 사람이요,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 그 학대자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학대자의 분노를 그치게 하시게 됩니다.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에 있느냐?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자, 내가 학대하기를 그치면 내가 학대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는 바로 그 이방인들, 그래서 그 이방인들이 누구를 학대하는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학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방인들이 학대하기를 그치면 그 이방인들이 이제 학대를 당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이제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이 절에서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여호와 아버지께 하나님의 자녀들이 부르짖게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먹고 마시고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자녀들이 회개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연단을 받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르짖고 간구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환난에서 백성들을 그 능력의 팔로 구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자, 민족들이 도망하고 어, 나라들이 흩어졌다고 할 때 그 민족들, 나라들, 바로 그 모든 이방이 되겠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한 학대자들. 그래서 그 학대자들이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도망하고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흩어졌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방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칼날로 죽이고 사로잡아갔던 그 민족들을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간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성전은 바로 그 작은 성읍에 있는 성전을 가리켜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육 절에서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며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로다. 자, 떠드는 소리가, 목소리가 들려오게 됩니다. 이 떠드는 소리, 어, 이 목소리는 바로 민족들이 도망하는 그 요란한 소리, 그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고 성전에서부터 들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원수, 바로 모든 이방이요 학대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그 학대자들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 이사야 삼십 장 삼십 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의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원수에게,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게 되는데 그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리고 성전에서부터 들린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팔로 그 원수들을 치시게 되는데 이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과거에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던 것처럼 이제 악을 행했던 열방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시게 됩니다. 이때 그 장엄한 목소리를 발하시게 되고 원수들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오게 되는데 이 성읍은 해돋는데 성읍, 그 성읍에서부터 그 성전에서부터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자, 여기서 땅의 포도를 거두는데 이 땅의 포도는 백성들을 칼날로 죽이고 사로잡아 갔던 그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을 거두어다가 하나님의 진노에 큰 포도주 틀에 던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 밖에서 이제 그 틀이 밟히게 되는데, 여기서 말씀하는 성은 바로 성읍, 떠드는 소리가 성읍에서부터 들려온다고 할 때 그 성읍이요, 그 목소리가 성전에서부터 들린다고 할 때 그 성전에 있는, 성전에 있는, 성전에 있는 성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은 시편 사십육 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한 시내가 그러면 하나님의 성이 되겠고, 바로 해돋는데 성읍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성읍 밖에서 그 틀이 밟히게 되고 원수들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에게 보응하시는 목소리, 여호와께서 그 아들 안에 계셔서, 그 독생자 안에 계셔서 원수들에게 심판을 행하시게 됩니다. 이때는 원수들이 심판을 받고 백성들이 구원을 받는 시기, 백성들이 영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날에 죽임을 당했던 백성들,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서 마른 뼈들이 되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통해서 목소리를 발하시게 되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이방으로 불법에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고 살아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